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강원입니다. 지난해 12월 비상계엄 이후 소비자와 기업 심리지수가 전국적으로 동시에 급락했습니다. 경제 위기 때마다 관측되는 현상인데요. 특히 강원도는 올해 들어서도 전혀 개선되지 않고 있어 탄핵 여부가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김도균 기자가 보도합니다.
춘천의 대표 전통시장인 중앙시장. 화창한 봄 날씨에도 지나다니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지난해 12월 비상계엄 여파가 아직 개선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IMF 때 그거는 저리 가라 저리 가라. 진짜 아니야 이거는. 아시다시피 시장 사람 하나도 없잖아요.
시민들은 생필품을 제외한 소비에는 좀처럼 지갑을 열지 않고 있습니다.
그 차 운행도 기름값도 너무 많이 오르고 그냥 나가지 않고 그냥 집에서 있고 그 주위에서 왔다 갔다 했죠 뭐.
비상계엄이 선포된 지난해 12월 강원 소비자 심리지수는 91.5로 한 달 만에 무려 11포인트 넘게 떨어졌습니다. 코로나19 초기와 동일본 대지진에 이어 사상 세 번째로 큰 낙폭입니다. 11월까지 지수가 100을 넘어 낙관적이었는데 한 달 만에 소비 심리가 곤두박질 친 겁니다. 강원 기업 심리지수도 한 달 만에 8.9포인트나 떨어졌습니다. 현재 기업 경영 사정이 어렵고 새로운 투자도 꺼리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소비자와 기업 두 심리지수의 동반 하락은 경제 위기 상황에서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소비 심리 회복에 지금 잔재해 있는 불확실성 요소들이 많은데 그중 하나로 이번 탄핵 선고와 같은 정치적 불확실성이 좀 유효하게 작용하지 않을까.
특히 올 들어 전국 지수가 회복을 시작한 것과 달리 강원 지역의 경우 소비자 심리지수는 반등하지 못했고 기업 심리지수는 오히려 더 떨어졌습니다. 한국은행 강원본부는 올해 상반기에는 경기 회복이 어려울 것으로 보고 정치에 영향을 받지 않는 경제 정책과 신속하고 과감한 재정 집행이 필요하다고 진단했습니다. MBC 뉴스 김도균입니다.
심규언 동해시장이 뇌물수수 혐의로 구치소에 갇힌 지 넉 달째입니다. 시장의 공백 사태가 길어지면서 동해시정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는데요. 동해 지역 야당 관계자들이 집회를 열고 시장의 자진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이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동해시청 앞에서 더불어민주당 소속의 시의원과 당원 등 30명이 모였습니다. 뇌물수수 혐의로 구속된 뒤 재판에 넘겨진 현직 심규언 시장을 규탄하는 집회가 시작된 겁니다.
동해 시민들에게 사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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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죄하라!
이들은 심 시장이 구치소에 수감된 지 넉 달이 흘렀지만 여전히 어떤 입장 표명도 하지 않는다고 비판합니다. 사과하지 않는 건 유권자와 시민에게 예의가 아니라는 겁니다.
12년 동안이나 그를 선택해준 시민들에게 지금이라도 정중한 사죄와 시장직 사퇴만이 시민에 대한 마지막 도리이고 최소한의 예의이며 뉘우침의 시작이 아니겠습니까?
반면 심 시장의 침묵은 길어지고 있습니다. 지난달 열린 첫 재판에서는 사건 관련자들이 금품 전달 등 일부 혐의를 인정하기도 했지만 심 시장은 명확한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검찰이 제시한 사건 증거자료 검토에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이유입니다. 이후 취재진은 심규언 시장에게 지난 7일 편지를 보내 입장 등을 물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답장이 오지 않고 있습니다. 침묵하는 심규언 시장의 사과와 사퇴를 촉구하는 움직임은 당분간 계속될 걸로 보입니다. 야당 시의원과 당원들은 시장이 물러나라며 동해 지역 곳곳에서 릴레이 피켓 시위를 벌일 계획입니다. MBC 뉴스 이준호입니다.
최근 횡성군 의회가 6급 5년차 공무원을 5급 사무관으로 승진 발령내면서 횡성 공직사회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통상 10년이 걸려도 못하는 사무관인데 지나치게 파격적이라는 건데요. 지자체 견제 기능 확대를 위해 3년 전부터 지방의회가 자체 인사권을 갖게 됐지만 보완할 점이 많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황구성 기자입니다.
표한상 횡성군 의장은 동문회장으로 명함을 바꿔라. 최근 횡성군 의회가 의장의 고향이자 학교 후배를 사무관으로 승진시킨 걸 두고 표 의장을 규탄하는 공무원 노조 성명이 발표됐습니다. 횡성군 의회가 인사권을 갖게 된 뒤 처음으로 자체 5급 사무관 승진 인사를 내면서 거센 뒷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승진한 공무원은 6급을 달고 5년 만에 사무관이 된 데다 결격 사유가 없는 고연차 1순위를 제치고 승진돼 파격적인 인사라는 평가입니다. 횡성군 의회가 관행을 깬 자체 승진 인사를 단행하자 횡성군 공직사회 전반이 크게 술렁이고 있습니다. 지역에선 통상 6급에서 5급으로 승진하려면 10년 정도 걸리고 군청에서만 이런 5급 승진 대상자가 30명이 넘는 것과 비교해보면 너무 과하다는 겁니다.
그 의장의 이제 지역 후배를 사무관으로 승진시켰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 직원 대다수는 상대적 박탈감과 상실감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분노하고 있고요.
지자체로부터 지방의회의 인사권이 독립된 지 3년, 강원도 의회는 정책지원관 임기 연장과 공무원 파견 등의 인사로 논란에 휩싸이기도 했고 도내 한 지자체는 지방의회 사무국장 인선에 영향력을 행사하려 한다는 의혹이 제기되는 등 곳곳에서 인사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자체 견제를 위해 지방의회의 자체 인사권을 확보했다지만 아직도 예산이나 공무원 급여, 전산망, 청사관리 등 행정 대부분이 독립하지 못한 상황에서 제도 취지를 살리기 위한 보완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원칙과 기준에 따라 작동을 해야지만 주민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고, 그래야 그 외에 다른 중요한 권한들도 의회가 제대로 좀 독립을 위한 기능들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한편 횡성군 의회의 파격 인사 논란에 대해 표한상 의장은 인사권을 갖게 된 군의회에서 공무원의 역량을 두루 평가한 인사권자의 결단이었다며 별도 인사권에 속하는 군청에서 반발하는 건 지나친 개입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
화천군민의 70년 숙원인 광덕터널이 정부의 타당성 재조사를 통과했습니다. 터널이 뚫리면 화천 산내면에서 경기도 포천까지 5분 만에 갈 수 있는데요. 내년에 착공돼 2031년 개통될 예정입니다. 백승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화천 산내면과 경기도 포천을 잇는 지방도 372호선입니다. 9.7km 도로에 심하게 휜 급커브 구간이 55곳이나 됩니다. 계곡을 따라 길을 낸 산간도로에 왕복 2차선 좁은 도로입니다. 경기도 포천에서 강원도 화천을 연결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커브 구간이 많다 보니까 사고가 잦은 곳입니다. 전국 지방도 평균에 비해 사고 발생 건수가 8배, 부상자 수는 13배에 달합니다. 워낙 위험한 구간이다 보니 40km 이하로 달려야 합니다.
코너가 너무 가파르니까 거기서 사고가 많이 나요. 코너. 저희가 이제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 여기 코너에 특히 겨울에 사고가 많이 나죠.
정부가 이 도로를 이용하지 않아도 화천과 포천을 오갈 수 있도록 길이 4.8km 광덕터널을 뚫기로 했습니다. 총 사업비 1,391억 원, 이 가운데 70%인 974억 원을 국비로 투입합니다. 나머지 30%는 강원도와 경기도가 반반씩 부담합니다. 터널이 개통되면 차량 운행 속도가 기존 40km에서 60km 이상 높아지고 통행 시간은 26분에서 5분으로 줄어듭니다.
광덕 터널이 개통되게 따라서 우리 화천군민은 새로운 경제적 인프라와 새로운 삶의 활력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당초 이 터널 개통 경제성 분석은 0.25로 크게 낮았습니다. 하지만 강원도와 화천군은 인천 강화와 고성을 잇는 초광역 동서 연결도로가 완성되고 군사적 요충지가 될 거라고 정부를 설득했습니다.
안전성이라든가 초광역권 도로의 연결성, 그다음에 군사 안보적인 기능은 사실 이제 지자체가 해야 될 일이라기보다는 좀 정부가 나서서 해야 되는 일 아니냐.
화천 광덕터널은 내년에 착공돼 2032년 개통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MBC 뉴스 백소입니다.
원주시와 횡성군의 예산 불용률과 이월률이 크게 늘어나 예산을 비효율적으로 운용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나라살림연구소가 민선 7기였던 2021년과 민선 8기인 2023년 결산액을 기준으로 예산 불용률과 이월률을 비교한 결과 원주시의 불용액 비율은 2021년 2.34%에서 2023년 4.05%, 1.71%포인트 증가해 전국 75개 시 지자체 가운데 7번째로 높았습니다. 횡성군도 이월액 비율이 2021년 11.14%에서 2023년 20.58%로 9.44% 늘어 전국 82개 군 지자체 중에 세 번째로 많이 늘었습니다. 반면 영월군은 불용률이 2021년 4.61%에서 2023년 2.84%로 줄어 가장 개선 수준이 높은 군 지자체 8위에 올랐습니다. 환경부가 양구 수입첨댐 추진을 보류하고 삼척 산기천댐 등 전국 9곳의 기후대응댐을 짓기로 하자 양구군이 환영의 뜻을 나타냈습니다. 양구군은 댐 건설 추진이 보류된 건 다행이지만 환경부가 주민 소통을 이어가겠다고 밝혀 언제든 수정고시를 통해 댐 건설이 다시 추진될 수 있기 때문에 우려가 완전히 해소된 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최종 목표는 완전 백지화라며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기후대응댐 후보지인 삼척 산기천댐이 양구 수이천댐과는 달리 정부의 제1차 하천유역 수자원 관리계획에 포함됐습니다. 환경부는 국가수자원관리위원회를 열어 용수 전용인 삼척 산기천댐과 홍수 조절용인 경북 예천 용두천댐, 다목적용인 경기 연천 아미천댐 등 9곳을 기후대응댐 후보지로 반영한 제1차 하천유역 수자원 관리계획을 의결했습니다. 하지만 삼척 산기천댐은 지역에서 요구한 목적댐으로 반영되지 않아 수백억 원으로 추산되는 비용을 자체 부담해야 하는 과제를 안게 됐습니다.
원주시 소초면을 치악산면으로 이름을 바꾸려는 논의가 진행되는 가운데 치악산면의 성공을 위해 옛 드림랜드 부지를 속히 개발해야 한다는 의견이 제기됐습니다. 원용대 원주시 의원은 5분 발언을 통해 원주시와 강원개발공사가 공동으로 정원개발에 나섰던 소초면 옛 드림랜드 개발이 늦어지자 해당 부지에 관광객이 많이 찾을 수 있는 전국 최대 규모의 파크골프장을 조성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이와 함께 평창올림픽을 앞두고 평창 횡계 IC가 대관령 IC로 바뀐 것처럼 새마리나 신림 IC를 치악산 IC로 바꾸고 치악산을 오고 가는 투어버스도 신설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인제군이 96억 원을 들여 자작나무 숲에 조성하고 있는 목재문화 체험장이 이르면 올해 준공됩니다. 목재문화 체험장에는 목재체험장과 목재휴게체험실, 홍보 영상실과 어린이 놀이터 등 다양한 시설이 들어섭니다. 인제군은 체험장 준공에 앞서 차량 300대 규모의 주차장을 조성했습니다. 강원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